티파니 영하고 박건형 씨에게 짧은 질문, 많이 들었을 뻔한 질문 각각 짧게 해드리겠습니다.
네.
그 티파니 영 씨는 그 걸그룹 하다가 이 뮤지컬에 왔는데 그 왜 왔는지 또는 다시 되돌아갈 생각이 있는지.
저부터 하면 되나요? 일단 안녕하세요. 걸그룹과 뮤지컬을 왔다 갔다 하는 질문을 받았는데요. 전 아직 걸그룹 맞고요. 그리고 뮤지컬을 왔다 갔다라고 하기엔 10년 전에 Fame이라는 작품을 먼저 했었고요. 그리고 일단 너무 레이블을 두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다 같이 음악을 하고 뮤지션인데 장르가 다를 뿐이고 계속 계속해서 노력하고 도전하는 마음으로 저는 다양한 스타일을 보여드리고 싶었던 마음이었고, 그리고 그냥 이것만 해야지 이것만 해야지가 아니라 멀티테이너가 요즘에 <laughs> 워낙 또 트렌드가 아닌 그냥 triple threat이라는 연기, 노래, 춤을 다 할 수 있는 엔터테이너가 늘 목표였고, 앞으로도 걸그룹과 뮤지컬 배우 계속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